오늘도 어, 우리는 문재인을 구속해야 된다는 이런 여론을 부산 시민들에게 만들기 위해서 부산 시민들이 이번에 지방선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완성을 이룬 데가 있습니까? 그러한 완성을 이룬 부산 시민들에게 당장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지방선거는 압승을 했지만 하나 남은 것이 고향도 아닌 고향이라고 하면서 돌아온 문재인, 이 나라를 그야말로 완전히 망가뜨려놓은 문화경제 모든 부분, 나라를 망가뜨린 이 문재인을 급속하게 신속하게 체포하는 것이 우리 부산 시민들이 해야 될 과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부산 시민들에게 문재인이가 왜 구속해야 왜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 시민들에게 알리면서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이 외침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산 시민들 한 분 한 분들의 마음속을 찔러서 문재인을 구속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필요성을 반드시 느끼면서 빠른 시일 내에 우리의 이 바람과 우리의 소리 부르짖음이 반드시 응답으로 문재인이는 깜빵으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외칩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여적죄인 문재인을 깜빵으로 보내라!
깜빵으로! 깜빵으로! 깜빵으로!
여죄인 문재인은 사형이라! 사형하라! 사형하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모처럼 우리 이인계 목사님께서 목이 조금 살아있답니다. 그래서 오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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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분 스피치를 우리 이인계 목사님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